자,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봅시다. 자, 검기. 어허이, 검기. 피업 인형이라 가지고 피를 흡수하면서 몸빵을 해버립시다. 어, 어, 잠깐만. <laughs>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업데이트 노트 이월 사 주차 소식 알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라는 마음 이루어지는 플레이가 컨셉인데 컨셉대로 되나? 자, 그리고 간추린 소식, 어, 루운성 예, 업데이트, 그리고 특화 서버 지배탑 삼 층 오픈, 삼 층만 오픈하는 건가? 그리고 폭탄 던지기 삼일절 이벤트, 그리고 패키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루운성 광산 사냥터가 리뉴얼 된다고 합니다. 더 치열한 전투를 향해 진화하는 전장. 여기가 루운성 어, 내부. 자, 광장 들어가는, 예, 저기 여기 들어가는 입장 방식이 바뀐다고 합니다. 바뀌는 거야, 추가되는 거야? 원래는 여기 입장권 한 개랑 아데나 이십만이면 입장이 가능해요. 근데 이게 추가되는 것 같아. 입장권 다섯 장을 갖다 주면 열쇠를 주는데 무한대로 계속 갈 수 있나 봐. 갈 때마다 한 장 아니고 다섯 장 주면 열쇠로. 자, 그리고 보스, 어, 루운성 이동 관문이 생기고 신규 이동 관문 생성이 된다고 하네요. 인형술사 확정으로, 음, 이 관문으로 이동되고, 정찰단장 여기도 확정으로, 유마박사, 이 보스 이름입니다. 유마박사 사관문부터 확률 생성, 그 다중가면 보스도 확률 생성, 마지막에 검기. 그냥 기존에 있는 보스만 잡는 방법과 그런 건 바뀌었나? 그 다음 단계로 가는 길이 막혀 있거든. 그게 열려가지고 새로운 층이 나오나 했는데 그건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되나 봅니다. 자, 보스 리젠 방식이 원래는 이제 잡으면 일정 시간 지나면 바로 리젠이 되었는데 이제 매일 던전이 초기화가 되고 이십일 시에 리젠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하루에 한 번만 잡는 건가? 혈원들하고 단체로 가서 이렇게 잡아야 되겠네? 지금은 혼자 가도 웬만한 앵커들은 잡을 수가 있거든. 근데 주는 게 없어요. 거의 거지야. 그래서 버려진 보스 몹들인데 이제 이거를 뭔가 주게끔 업데이트를 하겠다 그런 거지. 이제 다중가면하고 검기가 능력치가 대폭 상향되고 이제 혼자 못 잡겠네. 검기 능력치 대폭 상향, 신규 공격 패턴 추가, 보스 난이도에 맞춰 드랍 아이템 변경. 음. 자, 그리고 위에는 광장이고 여기는 광산입니다. 자, 광산에 그리드 킹이라고 보스가 나와요. 이거 예전에 저기 뭐야, 피가 많아졌어. 영웅 서버 거기에 나왔던 게 그리드 킹인데 이벤트 보스였죠. 이제 정규 보스로 바꾼다고 합니다. 그리고 잡다 보면 확률적으로 뭐 리퍼가 각인되듯이 바뀌는 거지. 탐욕의 원제로 죽을 때 딱 바뀐다고 합니다. 이걸로 바뀌면 더 좋은 아이템을 주는 거죠. 신규 보스. 자, 그리고 루운 강장 광산의 신규 보상으로 드라니오 원석을 주는데 이게 집행경갑이라 그러죠. 고가의 경갑을 오짜리랑 같이 넣으면 육짜리 지휘 경갑으로 백 퍼센트는 아닐 것이고 아마 확률로 해주겠죠? 엔씨가 백 퍼센트 해줄 리가 없는데. 여튼 어, 이거 확률적으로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육, 칠 이렇게 육 이상이면은 팔짜리 해도 되고 구짜리 해도 되고 그런, 되는 건가? 자, 그리고 특화 서버 신서버에 지배탑 삼 층이 오픈된다고 합니다. 어허, 이제 신서버도 지배탑으로 가시면 되겠다. 특화서끼리만 하는 거겠지? 본서버랑 하는 거 아니고 특화서버끼리만 하겠지요? 아닌가? 자, 그리고 명예전장이라고 최고의 성장 혜택으로 폭풍 성장할 수 있는 이 폭탄 던지기, 일명 그 현금 던지기라 그러죠. 그 현금 던지기가 나오는 겁니다. 공짜라고 하는 거는 몹이 이만큼, 피씨방 가면 이만큼 점점 많아지죠. 그리고 이번에 좀 달라진 거는 이제 현금 안 쓰시는 분들은 뭐 상관없는데 현금 쓰시는 분들은 이제 원래는 이십 시간이었습니다. 이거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현금을 무한대로 쓰면서 경험치를 올리는 게 아니고 시간이 정해져 있어. 원래는 이십 시간이었는데 삼십 시간 던지게 열 시간 더 이번에 많아졌습니다. 보통 이십 시간 던지면 한 사백, 오백? 그 토파즈 먹으면 한 천만 원? 이렇게 들어갔거든. 폭탄 던지기를 한 번 하면은 뭐 핵 가금 넣으면 한 천만 원씩, 보통은 뭐 한 사오백 이렇게 들어갑니다. 근데 이게 열 시간 더 추가돼가지고 원래는 사오백인데 이제, 이제 한 칠팔백 들어가는 거지. 열 시간 더 추가되면. 근데 갑자기 이게 원래 제가 이거 예상했던 게 나는 삼월에, 삼월에 저기 화이트데이 날 뭐 사탕 던지기 이런 거 나올 줄 알았거든. 딱 시기가 그랬어. 근데 시기가 지금 한 달 빨리 나왔어요. 점점 빨리 나와. 이게 빨리 나온 이유가 엔씨가 이번에 그 앞에 티셔츠 그 캐시템을 팔았는데 그거 거의 안 샀을 거야. 그 이야기 나중에 뭐 자세히 하겠지만 또 앞에 나온 캐시템이 아마 망했을 거야. <laughs> 그래갖고 야, 엔씨가 이 정도면은 와, 캐시템 나오는 것도 그런데 이걸 사라고 하는 거요 말라고 하는 거요, 진짜 무슨 돈가스를 삼만 원 주고 사 먹는 그런 느낌이었어. 말도 안 되는 그 새로운 패키지 티셔츠가 나왔는데 그래서 아무도 안 샀나 봐. 거의 안 샀어요. 그래서 그게 망해가지고 이만큼 돈을 벌어야 되는데 요만큼 번 거지. 그래서 이거를 앞당겨 가지고 열 시간 더 <laughs> 추가해가지고 여기 못 본 거를 여기서 땡기자 뭐 이런 느낌 같아요. 그래서 갑자기 폭탄 던지기가 한 달 빨리 나오면서 열 시간 더 추가되고, 그게 있잖아, 분기별로 뭐 얼마 벌어야 된다 그런 거 있으니까 그런 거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어, 여튼 뭐 하실 분들 하시고 안 하실 분들 안 하셔도 되고 뭐 억지로 뭐 해라고 하는 건 없으니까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폭탄 던지기 하면 뭐 이런 건 준다는데 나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나온 적이 없어. <laughs> 저거는 뭐 모르겠다. 그리고 삼일절 이벤트라고 태극기 버프 준다고 합니다. 그 폭탄 던지기 하면 이제 드상이랑, 예, 현금 써야 되니까 이게 필요하잖아. 예, 그 패키지로 어, 신비한 패키지, 신비한 드상 패키지, 그리고 탐이 혹시나 없을 수도 있으니까 탐나는 성장 열매 패키지에다가 성장 구슬 껴가지고 어, 이것만 하면 또 안 살 수도 있으니까 요거까지 주겠다. <laughs> 뭐 이런 어, 탕수육 시키면 짜장면 한 그릇 주겠다 이런 느낌이지. 뭐 또 있어. 소망을 담은 전투 <laughs> 패키지. 어허, 그렇다고 해요. 뭐야 이거, 뭐야 위에 건 보고 이건 뭐지? 본 서버. 아, 이건 특화 서버. 자, 내일 그 수요일날 업데이트하고 아마 이게 업데이트가 될 것인데, 신규 보스랑 어, 이 보스들이 일단 바뀌기 전에 어떤 건지 제가 보스만 조금 보여드릴까? 바뀌기 전에 이랬고, 바뀌고 나서는 업데이트 후에는 이렇게 바뀌었다. 아, 그런 걸 좀 봐야 되니까 이 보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봅시다. 아니요, 세팅할 거 따로 없고 물약을 많이 챙기면 돼요. 근데 한 방에 죽을 수도 있는데 죽으면 어쩔 수 없고 <laughs> 보여드릴 수 있는 데까지만 봅시다. 자, 마을에 가시면 여기 텔레포트가 있는데 가는 방법은 에, 보시면 열두 시 방향에 루운 광장이라고 있어요. 루운 광장에서 루운 인형 누르고 돈을 내던가 입장권을 내던가 하시면 됩니다. 업데이트 되면 좀 달라지겠죠? 자, 그리고 여기가 루운 광장 내부 되겠습니다. 여기는 어, 지금 나오는 이 몹들이 일반 몹이야. 인형 몹들. 여기가 일반 유저분들은 사냥을 잘 안 하시고, 그 뭐지? 여기 사냥을 좀 편하게 하시려면 할파스 갑옷이 있어야 돼. 드라니움 재질 그 갑옷을 입어야 어, 피가 좀 덜 깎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상위 유저분들을 위한 던전이라 그러지. 자, 일단 잡몹 잡고 갑시다. 자, 이게 보스라 그래야 되나 문지기라 그래야 되나? 이 보스를 잡으면 여기 문이 열려. 열린다 그래야 되나 내려온다 그래야 되나? 자, 인형술사 되겠습니다. 마지막 보스전까지는 뭐 웬만한 유저분들을 다 일 대일로 잡을만 할 거예요. 잡으면 이렇게 문이 내려오죠. 자, 여기로 진입. 요렇게 가는 거지. 여기서 요렇게 요래 요래. 자, 앞에는 문지기였고, 아, 첫 번째 보스 되겠습니다. 경찰 단장. 어허, 여기까지는 뭐 잡을만 하지. 자, 오신 분들 좋아요 한번 부탁해요. 자, 첫 번째 보스 잡았네요. 잡아야 이렇게 문이 열려. 자, 두 번째 보스로 갑니다. 자, 두 번째 보스는 요놈 유마 박사 되겠습니다. 아, 내일 업데이트 되면 보스가 어떻게 바뀔라나? 기란 감옥에 그 타로스가 아홉 시에 뜨는데 그거를 이제 고랩들 못 가게 막았거든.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할 것 같아요. 광장이랑 광산에 아홉 시쯤에 이제 보스 뜨게끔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스케줄이 시작하게끔. 어, 유마 박사까지도 그렇게 뭐 힘들진 않을 것 같아. 유마 박사가 이 굼벵이를 타고 있는 거죠? 음, 잡았네. 자, 두 번째 방은 첫 번째랑 다르게 보시면 문이 보스를 잡아도 안 열립니다. 여기는 잡몹을 다 잡아야 돼. 잡몹을 구석구석 다 잡아야 됩니다. 잡으면 이렇게 문이 열리지. 자, 세 번째 방으로. 여기 보스도 뭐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자, 다중가면 되겠습니다. 어, 검기를 잡아야 되는데 잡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자, 역시 아무것도 안 주죠. 이래서 버려진 거를 엔씨가 이번에 업데이트를 해준다는 거지. 자, 마지막 보스 검기 갑시다. 아무도 이거 안 잡는 이유가 있는 거죠. 거의 뭐 시간 낭비 뭐 이렇게 느껴지기 때문에. 자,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가봅시다. 자, 검기. 어허이, 검기. 피협 인형이라 가지고 피를 흡수하면서 몸빵을 해버립시다. 어, 어, 잠깐만. <laughs> 피 좀 채우고. 역시 용래기 좋아. 자, 한 방에 잡아버린다. 군주 캐리 갈 때는 잘 잡았거든. 예전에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군주보다 이게 몸빵이 좀 안 좋아. 군주 할 때는 그냥 뭐 크게 뭐 어렵지 않게 잡았었는데 검기사는 쉽지가 않네. 자, 아직 멘트가 안 바뀌고 있네요. 자, 멘트가 바뀌었네요. 자, 마지막에 몹을 소환하면은 죽을 때가 된 겁니다. 오늘은 잡을 것 같은데? 턴만 안 들어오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소환했어! 자, 이러면 잡았네요. 웬일로 오늘 쉽게 잡았네. 자, 역시나 아무것도 안 주죠. 음, 이래서 아무도 이거 안 잡아. 아무도 안 잡아요. 그 다음 층에 가는 입구입니다. 나는 이제 엔씨가 이거 업데이트 해준다고 하길래 다음 층에 가는 줄 알았는데 그냥 뭐 검기까지만 방금 전에 잡은 이 검기를 이제 새롭게 업데이트를 해준다고 합니다. 이 다음 층은 언제 나오죠? 군주의 방. 뭐 여기 다음 층 가야 되는데 이번에도 저거 업데이트 안 하면 언제 하려고 그러는 거지? 그리고 리젠 방식은 검기를 잡으면 잡든 안 잡든 어, 시간이 지나면 다시 입구로 가. 제일 처음에 입구 있죠? 아까 들어왔던데 거기서부터 다시 이렇게 오면은 보스가 또 떠 있어.
또 잡으면 돼. 옛날에 그 라스타바드 릴 돈다 그러죠. 그런 식으로 계속 무한대로 잡을 수는 있어, 지금은. 근데 돈이 안 돼. 아무것도 안 줘. 쓰레기야, 쓰레기. 그래서 라인들도 일반 유저분들도 안 잡아 이거. 여기서 이제 뭐 룬 삼 세 부추라든지 뭐 기망이라든지 나온다고 하는데 먹은 사람은 있어요. 근데 나는 이때까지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어. 자, 여튼 내일 업데이트 되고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내일부터는 아마 단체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음.